다 나가고 둘 있었다? 장미하고. 아이고 이쁜 놈들. 달래. 똘망이 어디 있다 왔어? 응? 어저께 땅 쪼까 봤다고 좀 힘들었다. 야 지도가게. 엄마 우리 순심이 그거 따뜻하니 좋아? 달래야. 아버지하고 아들은 그저 좋티야. 어디 같아 다? 응? 아이고 우리 순심이도 일어나네. 음, 잘 잤어. 따따더니. 아이고 세상에. 살짝 가서 부비부비 해본가 봐. 달래. 엄마한테서 가서 그렇게 해봐봐. 똘, 또라. 장미 엄마는 무서워서 그렇게 못하지. 날은 이렇게 따뜻하다고 아침에는 지도가게 얼어멀고 겁나게 춥더만은 또 이렇게 뜨거운 거 봐봐. 낮에는. 달래 들어가 잘래? 순심아. 바람 한 점도 없네 오늘은 또. 어저께는 바람 불어도 낮에는 안 추웠는데. 어찌됐든 요즘 나름 변덕쟁이야. 나름 변덕쟁이. 나른. 나름이 아니고 나른. 또리랑 달래는 들어가 자려고 들어갔는갑다. 아침에 썰이 엄청 와가지고. 어, 달래 아니 장미 괜찮아. 치우고 싶은데 어저께 참았지. 어저께 그 이름이 생각이 또 아침에 아밀리 아말리 아말릴리우스. 이게 아말릴리우스. 얘들이 하도 벌받고 이것이 살까 싶어요. 궁뎅이 들이붙이고 여기서 올라가서 놀다가 어저께 이거 땅에서 파갖고 네 뿌리 그냥 갖다 다 옮겨놨. 자기하게 다 죽어버려서 한 개씩 한 개씩 해야지. 아, 또 나오는 거야? 청수국도 죽어버려서 삽목했던 거 여기저기 나눔하고. 어, 우리 막내 공주 들어오네. 그러려고 했는데 다 죽어버리고.
망연자실. 항상 있는 밥자리에 밥이 없구만 몇 알밖에. 응? 여기 안에 들어가서 먹으면 되지. 안에 밥이 항상 많이 있으니까. 요새는 햇빛이 뜨거우니까 밥을 딱 한 주먹 덜 놔주지. 내가 또 세 번씩 주니까. 퇴근해서 아침 출근하기 전 줘. 퇴근해서 줘. 저녁에 자기 전에 줘. 오늘은 막 나그네들이 몽땅 오더니 시금치 심어놓고 한 개도 안 먹었는데 꽃 피게 생겼네. 퇴비가 부족해서 이만큼밖에 못하고. 왜 아스파라거스는 안 올라올까? 다 얼어 죽었구나 아스파라거스도. 아이고 매. 부추만 열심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시금치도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한두 건 이제 기다려. 밥 갖다 줄게. 우리 똘망이도 들어오는군. 어서 오세요. 똘망이 어디 갔다 와? 응? 오늘이 삼월 십일. 하늘 이쁜 거 봐봐봐. 월요일이다. 음, 밥 많이 있구만. 어이, 어서 와. 우리 똘 일방이가 가니까 또리도 가는데 엄마 옆에 무서워서 뭐 가도 떡과 배 싸서 지가 엄마 옆에는 말하기 싸니까 신경질적이고. 밑에 집도 일한갑다. 따뜻한 일하기는 좋지. 옷이 얇아도 추운지 모르겠고.
청경채도 다 죽고 몇 개 안 남고. 어마 얼룩이 대장 또 왔네. 저 가버리네. 저기 저기 저 루기 아버지. 루기 닮은 루기 닮은이 아니라 하여튼 루기가 지게비 똑 닮았어. 시도도 못한다니까. 고양이들도 보면은 아 너는 누구 자식이구나 옴석암석 보면은 얼굴이 똑같아. 완전히 마당 지킴이 우리 여우 열심히야 이제.